25년 5월 25일 수수카페 주차장에 있는 느티나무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벌써 가지하고 이파리의 어떤 세력이 차이가 느껴지는가요? 효소를 머금지 않고 나온 애들은 벌써 이파리가 말아져 있고 혹석이나 있을 법한 이파리 자체가 작기도 하지만은 뜨거운 물에 데쳐진 것처럼 이런 현상을 보고 지금 이 가까이 가서 찍어 보면은 효소를 먹은 후에 나온 이파리는 이렇게 세력이 강합니다. 세력도 강하고 말려 있지를 않습니다. 가지도 길게 뻗어 있지만은 이파리 자체도 지금 벌써 한 2배 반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벌써 막 봐보세요. 막 말아져 있잖아요, 이파리가. 봐보세요. 효소 먹은 거 나온 애들은 이렇게 쫙 펴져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혹시 또 응달이어서 그렇다라고 또 태클 걸까 봐가지고 양지에서 한번 다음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